삼십구 사단이 이전한 터에 대한 개발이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상가 위주로 이루어지면서 민간 사업자의 돈벌이로 변질되고 있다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창원시가 개발 사업에 대한 공공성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통합 창원시 한복판에 위치한 옛 삼십구 사단 터 개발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. 창원시가 최근 승인한 실시 계획을 보면 주거용지가 전체 터의 삼십칠 점 이 퍼센트인데 최고 사십이 층 높이 육천백 가구의 고층 아파트가 군시설이 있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. 또 대류변에 있는 상업용지는 육 점 이 퍼센트로 당초 계획보다 오히려 사천삼백여 제곱미터 늘었습니다.
도로를 없애고 어, 저층, 일 층, 이 층 이런 부에는 그 보행자 전용 보도를 만드는 것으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변동이 있었습니다.
이 때문에 개발 사업이 민간 사업자의 이익만을 위한 사업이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
대형 점포들이 들어설 때에는 주민들이나 젊은 사람들이 거기에 삼십구 사단 쪽으로 싹 다 움직일 거단 말입니다. 그러면 그나마 살아있던 상권마저도 죽는단 말입니다.
이러다 보니 창원시가 민간 사업자 대신 공영 개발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 삼십구 사단 터 개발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는 큽니다. 내 집 마련과 잘 계획된 쾌적한 주거 환경에 대한 꿈입니다. 하지만 이곳 아파트 분양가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천만 원에 달할 것이라는 우려 섞인 예측이 나오고 있고, 또 지나친 상권 개발로 주변 상권이 약화될 것이라는 반발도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창원시는 시민들의 우려가 현실화되지 않도록 개발 초기 단계부터 세심하게 관심을 기울여 이 같은 요구를 담아나가야 합니다.